Zombie Apocalypse.
오. 자, 새로 나온 마구마구 신작 게임 플레이. 자, 무과금 1시간 플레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 베어스, 롯데, 삼성, 키움, 한화, 기아, KT, LG, NC, SK. 자, 어디를 해야 될까, 팀을? 자, 두산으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마구마구 2020에서는 총 3가지의 게임 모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싱글 플레이, 시뮬레이션, 리그 실시간 경기. 일단 한번 체험을 해볼까요? 자, 일단 1이닝만 한번 해볼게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한명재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정민철 위원 안녕하세요.
볼을 던질 거냐, 스트라이크 던질 거냐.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슈퍼캐치. 1루 아웃 아웃 아웃됩니다.
투심, 전문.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뭐야?
좌전 안타입니다.
체인지업.
쳤습니다.
잘못했다. 아이씨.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완전히 빠진 볼입니다.
야, 그래도 좋다. 잘 만들었다.
볼.
커브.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야, 약간 그 사운드가 정말 좋아요, 지금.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들어갈 때.
쳤습니다.
자, 떴다.
높게 뜨는 공. 중견수가 뜬 공을 잡아냅니다.
포심. 하나 더 포심. 아웃코스 낮게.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볼로 해서 체인지업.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그렇지.
아, 배트가 힘없이 돌아가네요.
야,
저러면 안 되죠.
잘 만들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타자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니,
3루, 3루에서 아웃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공수 교대하고 있습니다.
아니, 잘 만들었다. 이게 기본 조작은 이렇게 쉽게 할 수 있고 숙련 조작은 좀 더 디테일하게 할 수가 있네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입니다.
오케이.
아웃.
좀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게 기본 조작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싱커 2루.
쳤습니다. 3루, 3루수 2루에서 아웃, 아웃입니다.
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 아웃.
아이씨.
저런 공은
잘 집중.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 좌익수 3루,
오케이. 넘겼죠? 전체 진루, 전체 진루. 그렇지.
3루, 3루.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양 팀의 수준이 높은 이런 경기가.
뭐야, 1점 내면 끝이야? 자, 일단 1이닝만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구단명 변경하기. 구단명 뭘로 할까요? 너무 좋다. 야, 이거는 뽑기를 그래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보관함에 있는 거 한번 열어볼까요? 사전 등록 기념팩. 자, 론칭 전체 선수팩. 여기서 사용. 자, 그치, 뽑기 맛이지, 이런 거. 장시환. 자, 스페셜 2루수팩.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 김성현, 김성훈, 정훈. 론칭 전체 선수팩. 모든 선수 다 있다는 거겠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중요하겠죠. 엘리트 선수팩. 한 장씩 열겠습니다. 여기서 잘 나와야 돼. LG 트윈스 2018년도에 누구야? 과연 윌슨? 헤이! 두 번째 선수 두산! 2011? 언제 선수야? 김선우, 김선우 괜찮잖아. 아닌가? 이적센터 수수료 50% 할인? 아, 잠깐만. 나 왜 무과금 게임인데 왜 돈을 쓰려고 하고 있지? 자, 이 라이브 카드라는 게 있는데 2020년 KBO 리그 선수들의 성적을 반영한 카드고요. 기존 야구 게임과 달리 보유한 카드의 스탯이 실제 경기 기록에 맞춰서 2주마다 재성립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마구마구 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내가 키우는 선수가 잘하기를 바라야 될 것 같아요. 자, 잠시만요. 자, 한번 하나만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니, 근데 뽑기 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이거 보여는 줘야 돼. 내가 딱 보니까. 그럼 어쩔 수 없이. 예! 자, 엘리트 선수팩 하나, 레어 선수팩 10장. 자, 레어 선수팩. 자, 5개 먼저. 사용! 롯데 자이언트. 과연? 얘 뽑는 재미가 있네. 자, 포지션은 레일리. 자, 5장 더 가겠습니다. 아, 너무 재밌다, 이거 뽑는 거. 잘하는 선수들이긴 한데 빨간 카드 좋은 거야? 자, 엘리트 선수팩 여기다. NC? NC? 우익수? 나성범. 오! 나성범 좋지. 자, 바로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 리그는 뭘까요? 이거는 구경을 하는 것 같은데? 그쵸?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내 팀 대 상대 팀의 구경.
좌익수가 뜬 공을 처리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자, 지금 수비가 저희 팀이죠. 야, 이거 보는 맛도 있네. 자, 경기 속도는 2배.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뭐야? 쟤 이렇게 잘해. 아니, 벌써 3대 0이면 어떡해.
볼, 볼, 볼. 중간에서 컷.
이렇게 빡치게 한 다음에 그거네.
3루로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이렇게 빡치게 한 다음에 카드 뽑기 하려고.
지난 타석때 감이 좋아. 우익수들 공격의 응집력.
대장 쳤습니다. 수비 안타입니다.
난타, 오케이. 이거 홈까지 들어왔다.
아, 이 선수.
드디어 1점 내겠네.
2루. 아, 세이프.
그렇지. 2루타.
오늘 4타수 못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수비. 아, 경기가 마무리되네요.
아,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마구마구 2020 경기 한번 1시간 플레이 해봤습니다. 정말 잘 맞는 것 같고, 마구마구는 원래 또 이렇게 인기가 있고 검증된 게임이기 때문에 야구 팬들, 또 야구 요즘 경기장 가서 구경도 못하고 TV로만 이렇게 보고 있는데, 게임으로나마 이렇게 스트레스를 풀면서 내가 좋아하는 선수 뽑아가면서 플레이 해보면 재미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1시간 무과금 플레이였지만 핵소과금 해서 한번 뽑기도 진행해봤는데 내가 좋아하는 선수 뽑고 또 그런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열심히 하다 보면 즐겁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마구마구 2020 1시간 플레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